K-트로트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불타오르고 있는데요. 트로트는 더 이상 흘러간 옛날 노래가 아닌 요즘 유행의 중심인 핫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트로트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가수들 중 기부를 통해 어떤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지에 대해 모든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인기 트로트 가수 팬클럽은 단순히 팬클럽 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기부 활동도 활발하게 펼치며 좋아하는 가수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명 액티브 시니어로 불리며 어마어마한 결집력으로 적극적인 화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부는 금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마음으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 날짜 5월 4일을 기준으로 하여 이름의 오름차순 순서대로 나열하겠습니다. 2004년에 데뷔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미성년자 시절부터 이미 트로트 신동으로 유명했다고 하는데요. 2021년 4월부터 시작한 마이트롯앱을 통해 팬들이 행사한 투표권으로 사회복지공동모금에 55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가수 겸 배우로 활동하는 김희재는 미스터트롯 시즌1에서 7위를 차지하며 이름을 알렸는데요. 2020년 9월부터 팬들이 모아온 550만 원을 필요한 곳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장구의 신이라고 불리는 박서진이 팬클럽 답별과 함께 연세 세브란스병원의 희귀, 난치성 질환자들을 돕기 위한 치료비와 생계비 1,000만 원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또한 마이트롯을 통해 2021년 5월부터 모아온 1,710만 원을 사랑의 열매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고향인 전남 진도군의 고향사랑 기부금 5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는 헌정곡 시간이 머문 자리를 발매해 재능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팬클럽 어게인에게 보답하고자 직접 디자인한 의류 브랜드의 수익 일부를 결손아동들에게 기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리듬탁이라고 불리는 가수 영탁이 최근 팬들과 함께 훈훈한 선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영탁의 기부 팬모임 산타클로스가 영탁 생일 기념으로 아시아 어린이 교육지원 사업에 1,000만 원을 기부하고 팬카페 영탁스진사랑이 안동시에 고향기부금 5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특유의 구수한 창법으로 찬또배기라고 불리는 이찬원이 가왕전 상금 100만 원을 희귀난치병 환아들에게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팬들이 2020년 9월부터 모아온 기부금 2,530만 원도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전세대를 아울러 사랑받는 트로트스타 임영웅은 오랜 축구 골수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부산 뇌병 변축구대표팀 선수들에게 최고급 축구화를 조용히 선물했다고 밝혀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임영웅 팬클럽은 이번 강릉 산불 피해를 돕기 위해 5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트롯계의 BTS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가 산불로 고생하고 있는 강릉과 고성소방서에 하이뮨 3천만 원어치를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기부금 500만 원도 전달했다고 합니다. 압도적인 무대로 트로트계의 천재샛별로 불리는 전유진이 가왕전 상금 50만 원을 백혈병 환우를 위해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팬클럽이 마이트롯을 통해 모금한 기부금 1,050만 원을 사랑의 열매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장르 상관없이 모든 노래를 잘 소화하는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팬클럽 우주총동원이 하동 산불 피해 복구에 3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청각장애인을 지원하는 법인 사랑의 달팽이에도 1,319만 원을 쾌척했다고 합니다. 따뜻한 바리톤으로 감성을 선물하는 트로트 가수, 바로 조명섭인데요. 조명섭의 팬카페 서포트라이트에서 저소득 가정아동의 의료비 지원을 위해 1,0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트로트 가수들과 팬클럽이 기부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활발한 활동 기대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